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티남자.
에프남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티남자님께서 특별히 대본을 준비해 주셨네요.
모든 걸 다 얘기해버리네. <laughs> 대본을 준비해줬다까지 얘기를.
<laughs> 아니 뭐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뭘 속이려고 하면 안 돼. 특히나 저희는
맞아. 대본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음, 준비?
그렇죠. 그래도 뭔가 테마들을 하나씩 정해본 거죠. 뭐.
양질의 그런 주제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또 뭐 헛, 헛소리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저번에 그 한번 얘기를 했었잖아요. 어, 블라인드 소개팅을 한번 올리고 나서 그럼 다음에는 로테이션 소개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네. 음,
요즘 유행하는, 그리고 또 뭐 예전부터 유행은 했던 것 같아요. 로테이션 소개팅.
뭐 전문가시잖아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뭐 조사도 해보고 뭐 로테이션 소개팅에 대해서 요즘에 그 합정, 뭐 압구정, 강남, 홍대 이런 데 가보면 술집?
음,
뭐 아니면 카페도 있을 거고, 이렇게 남자들이 뭐 한 십 분마다 자리를 이렇게 옮겨가는 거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저는 없어요. 저는 홍대에서 술 안 먹어서 갑자기.
그럼 뭐, 어, 그럼 본 적은 없고.
카페를 마찬가지도.
그러니까 대본을 주면 뭐 하냐고. 대본대로 안 하는데.
음? 아, 잠깐만.
대본을 주면 대본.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아, 내가 뭐 대본을 알아야지. 아, 다시 해보자. 아, 다시, 다시. 가본 적은 없는데 많이 들어봤죠.
음. 그렇죠. 그 이제 로테이션 소개팅이라고도 하면서 찾아보니까 뭐 회전초밥 소개팅이라고 하더라고.
음, 회전초밥 소개팅.
남자들이 계속 돌아간다고. 여자들은 가만히 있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회전하면서 이렇게 알아보는.
음, 음, 회전초밥 소개팅 조금 웃기다.
어.
음, 음,
찾아보니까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십 대 때는 저는 이런 걸 못 들어봤거든요. 로테이션 소개팅이라는 건 저 들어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근데 요즘 이공삼공에서는 이 로테이션 소개팅이 굉장히 핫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십 대도 핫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로테이션 소개팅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십 대 때는 우리가 소개팅으로 해서 만나거나 헌팅에서 만나거나 꽈팅에서 미팅에서 만나거나 어, 술 마시면서 이렇게 좀 친해지고 막 그렇게 했었죠.
음, 음,
막 계속 술 먹고 술 게임하고 막 대학교 때 이렇게 막 만나고.
그렇지. 왕김도.
근데 좀 코로나의 영향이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코로나 때문에 대학교도 안, 못 갔잖아요.
음, 맞아요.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아요. 딱 그 시점으로.
네, 대학교도 못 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엠티도 없고 점점 아예 그런 문화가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문화 자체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겠죠. 대학교 코로나 때를 겪으면서 아예 내 동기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렇겠네요. 음,
근데 그러면서 점점 대면에서 만나는 게 또 없고 하다 보니까. 근데 요즘은 이렇게 왜 이렇게 한 명 이렇게 우리처럼 뭐 어, 소개팅해서 한 명 만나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때로 만나서 하는 걸 좀 좋아할 거예요. 우르르 만나가지고.
음, 아무래도 효율인 것 같아요.
아,
저희 때는 낭만이 있었는데, 뭐 효율로만 바- 보는 건 아닌데, 일 대일로 소개팅 하면 뭐 두 시간 금방 가고 뭐 십만 원, 십오만 원 들고, 그게 한 명에게 투자되는 금액이 요즘 또 물가가 비싸니까.
깨지고. 응.
그런데 뭐 로테이션 이런 거 하면은 저번에 말씀하셨다시피 두 시간에 뭐 열 명?
후루,
<laughs> 회전초밥처럼.
후루룩 만나니까.
음.
그리고 점심시간 소개팅도 많이 하잖아요. 효율 때문에.
음.
점심은 누구나 먹을 테니까, 직장인이라면.
회사에서
예. 그래서 뭐 근처 가까우면 점심 먹어서 만나서 그냥. 요즘은 거의 뭐 효율입니다.
아, 낭만이 너무 없습니다.
예. 그게 이제 누구는 시성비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시성비. 가성비처럼 이제 시간 대비.
아, 이 낭만은 여유에서 오는 건데.
여유가 없어요, 요즘은. 다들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이제 딱 사실 첫인상은, 첫인상은 딱 바로 판단되잖아요. 그런, 아, 그런 경험이 없어서 모르나? 아, 많긴 하지. 소개팅을 안 해봐서 그렇지. 딱 보면은 몇 초 만에 이성의 어떤 느낌이 딱 오고,
뭐, 그렇죠.
예.
전, 네.
그런 느낌 있잖아요.
소개팅 몇 번 해봤으니까 느낌은 오죠.
어, 몇, 몇 마디 딱 나눠봐도, 아, 뭔가 이 사람이랑은 잘 맞겠다, 아니겠다라는 것도 판단이 되잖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첫인상에서.
맞아요. 음.
근데 음, 소개팅을 해보면 알지만 마음에 안 드는데도 이걸 끊어낼 수가 없어요. 대화를. 나 집에 가고 싶은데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흘러가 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아,
예의가 있으니까 또.
자칫 무례 하면 안 되니까.
예.
음,
또 소개해준 분에 대한 예의도 있고 하니까. 근데 어, 이 로테이션 소개팅은 강제로 십 분, 십오 분 만에 돌려버립니다.
음,
그런 것도 좀 있어요.
그러면 부담도 적겠는데?
부담이 적죠.
음, 부담도 적고, 요즘 나는 솔로?
네. 음.
연프 엄청 핫하잖아요.
음.
이제 막 세계적으로 연프가 나오는데 일본도 나오고. 근데 이제 일반인들이 그런 걸 보니까 직간접적으로 체험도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딱 그런 느낌 납니다.
약간 로테이션 소개팅이 살짝 그 니즈를 충족해, 충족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나요. 나는 솔로의 느낌? 아니면 이렇게 만나면 어쨌든 아, 이 사람들을 다 이성으로 내가 대화를 해보잖아요.
나요? 음.
대화를 해보면서 경쟁자가 생기기도 하고, F 남자님이랑 나, 나랑 이렇게 겹칠 수도 있잖아요.
어, 경,
뭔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 여기 앞에 있는 여인분이?
예, 예.
음,
근데 막 치열하게 한다고 막 챙겨주고 뭐 하고 그런 느낌도 납니다. 딱.
음. 딱 들었을 때는 너무 좋아 보이거든요.
예.
근데 장점만 있을까요? 단점도, 단점도 좀 많을 것 같은데.
단점도 많죠. 단점도 많죠. 그 주최를 하는 어쨌든 운영진 측에서 어, 잘하는 곳은 검증 단계를 이미 거치는 곳들도 많다.
음,
뭐 외적으로도 그렇고 이 사람이 어, 요즘 그런 거 많이 결혼시장에 나오면은 직장, 연봉 이런 것도 많이 볼 거 아니에요. 어쨌든 어, 실제 신분이 정확히 좀 괜찮은 사람인지에 대한 어, 검증도 하는 곳도 있겠죠.
음.
안 하는 곳도 있겠지만 뭐 그런 것들을 좀 잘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몇 명을 만날지를 모릅니다.
음.
사람을, 이성을 최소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스무 명도 되는 것 같아요.
많긴 하다.
그러면 처음에는 그래도 설레잖아요. 아, 대화를 처음에 해보고 이 힘이 넘치자 에너지가 있잖아요.
음.
근데 끝에 가보면 서로 다 눈 풀려 있어.
지쳐서?
예. 오늘 여기서 이 지금 십 분 십오 분 자기소개 했죠.
음,
그 다음에 또 해서 자기소개, 내 소개 똑같이 얘기하지. 그 다음 또 똑같이 얘기하지. 또 알아봐야 되지, 이 사람을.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앞에 사람 일단 또 누가 누군지 다 잊어버려.
음. 거의 뭐, 자기소개 앵무새네.
아,
대화가 깊게 들어갈 것 같진 않은데?
거의, 거의
계속 그냥 나를 어필하는 시간이네?
레퍼토리가 거의 비슷하죠. 엠비티아이 뭐예요?
아, 쉽지 않겠다.
네, 취미가 뭐예요?
음.
뭐 운동하세요? 일상에 뭐, 뭐 하세요?
살짝 메모장 들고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뭐,
어, 잠시만요, 사 번 여자님.
어, 그런 거.
<laughs> 엠비티아이가 뭐라고요?
그, 나는 솔로 보면 자기소개할 때 막 적잖아요.
<laughs>
누가, 이, 이름, 이름 뭐, 어디 사, 거주지 어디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아, 그렇게 하겠다. 까먹으니까.
네. 그래서 내가 마음에 딱 들면 이 사람에 대해 기억해야 돼. 메모를. 어디, 어디에 휴대폰이라든 어디든 해놔야 돼.
저는 그럼 열 명한테 다 메모할 것 같은데. 일 번 여사님, 네. 이 번 여사님, 네.
아, 그냥 <laughs> 그렇게 대놓고 이렇게 적으면서 어, 그런 사람 못 봤어.
이상해? 어, 이거 좀 그래? 그럼 더 특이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어, 굉장히 특이할 것 같은데.
좀 또라이로 보려나?
어, 진짜.
아무튼 그래서 음.
그래서 어,
완전 첫인상에 거의 뭐 좌지우지 되겠는데요?
굉장히, 그래서 외적으로는 당연히 기본인 거고, 거기서 게다가 쭈뼛쭈뼛 하는 순간 또 끝인 것 같아.
음,
대화가 즐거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외모가 정말 잘생긴 사람이 아니라면 그 대화의 리드나 좀 그런 걸로 확 이끌어내야 되는 거니까.
음, 음, 음. 유머스럽게.
네.
음.
근데 신기하게도 엠비티아이가 I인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어디 나가질 않거든, 이 사람. 아. 가보면 대부분 뭐, 어, 저는요, 일하고 운동하고 집에 있어요.
딱
네. 그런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 I인 사람 성향.
내향인들이 오신다. 느낌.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I들은 좀 길을 많이 빨려 하잖아요.
음,
그래서 좀 마지막 끝에 갈수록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고, 그 와중에도 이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막 대화 잘하고 신나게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은 또 즐겁겠죠?
광대가 또 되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그것도 중요합니다.
어, 그럼 저는 자신 있어요.
나도, 나도 자신.
근데 이제 첫인상인데 자신 있으세요?
네. 좀 과묵한 것도 중요합니다.
음, 아, 그거 잘하잖아.
아, 그건 내가 제일 잘하지. 과묵하면서 대신 또 어려운 거죠. 과묵한 너무 말이 없으면 어필도 못하니까 한 번씩 툭툭 쳐줘야 되는.
음,
광대는 또 되면 안 되는.
무겁게. 음,
그러면은 이제 F남자님이 지금 우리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로테이션 소개팅에 안 나가봤지만 나가면 어떻게 좀 성공할 수 있을지,
음, 음. 야, 이거는 아까 첫인상 얘기한 거면 사실 첫인상에서 거의 끝날, 끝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음.
첫인상 삼 초가 제일 중요해서, 음, 당연히 단정해야 되죠.
관리를 좀 잘해야겠네, 단정하게 싹.
음, 평소에 남자들, 남자분들이 관리 잘 안 하잖아요. 그날만큼은 관리를 해야 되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뭐, 뭐, 스드메처럼 메이크업 엄청 받고 막 풀 이렇게 세팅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딱 깔끔하게 뭐, 저번에 이 영상이 하나 있을 텐데, 이게 눈썹 정리하고, 털 관리하고, 이제 그 정도 그루밍하고 이제 머리만 만져서 나가도 되고, 거기서 조금 더, 더 하게 하려면 이렇게 기미 주근깨 없애주는 요즘 비비들 많잖아요.
그쵸? 어. 털 관리. 음,
그거 딱 바르고 나가서 첫인상이 일단 딱 먹어줘야지. 어, 이 사람 깔끔하네?
음, 음.
이런 느낌을 좀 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광대가 되면 안 되거든.
광대가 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먼저 남자들이 먼저 인사를 하겠죠. 그럼 인사를 하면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대화를 이끌어내는, 끌어내야 될 거야.
끌어내야 돼, 맞아요. 나 혼자만 계속 떠들고 있으면.
광대인 거지.
그러니까요. 그럼 그걸 어떻게 좀 끌어내면 좋을까요?
야, 이거는 좀 그렇죠.
질문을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단 식상한 질문을 하면 안 돼요. 뭐, 어, 예를 들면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건 좀 식상해. 제가 생각했을 때.
오,
그냥 때려 맞춰보는 거야. 어, 티피?
어, 티비 별로, 티비 싫어하잖아.
이런 식으로. 그냥 조금, 조금 건방질 수 있는데. <laughs> 그래서 왜 티피 싫어하세요? 하면 어, 정확하게, 정확, 정확하게 맞췄다.
어,
티피세요? 하면 어, 저 티피인데요?
어,
이러면 아, 오늘부로 제 선입견은 사라졌네요. 이런 식으로 그냥 뭐, 어, 음, 그냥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떻게 멘트를 치느냐는 좀 case by case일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유머스럽게, 음, 그러니까 식상한 질문은 빼야 돼요.
어, 아, 마음에 든다면, 어, 네, 유머스럽게.
어, 취미가 뭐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치, 맨날 하는 얘기.
어, 저는 웨이트 하거든요. 웨이트는 안 하실 것 같고 어떤 운동 좋아하세요?
네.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내 추측이랑 더불어서 조금 이렇게 웃으면서 다가가고 하면 싫어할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 네. 음, 그쵸.
그래서 이미지가 중요한 거예요. 첫 이미지가.
첫 이미지가. 일반적으로 막 취미가 뭐예요? 뭐 퇴근하고 뭐 하세요? 주말에 뭐 하세요? 이런 거 말고.
음, 그거 너무 러프한 질문이고 디테일함을 잡아야 돼.
네.
뭐 예를 들면 오늘 목걸이를 하고 왔어.
어, 어,
어, 그 목걸이 이쁜데 어, 어디 거예요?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뭐 이렇게 그냥 물어봐도 되는 거죠.
어, 어, 향, 향수, 향수 어떤 건지도 물어봐야 돼.
뭐 언제 샀어요? 그렇지. 어,
향기 좋다, 이런 거.
어, 향, 향기 좋다.
변태 같나?
어, 괜찮지. 근데 거기 사람, 제가 이제 몰라서 막 이렇게 남자들 여기 있고 여자들 이렇게 있으면 향은 다 섞일 것 같아서.
네. 그럴 수도 있죠.
음, 좀 더 시각적인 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후각보다는. 후각은 그 블라인드가 낫고.
훨씬. 아무래도 그래도 많이 꾸미고 오셨을 테니까.
음,
그런 것들을 조금씩 이렇게 캐치를 딱딱딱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디테일함이 중요하죠.
음.
그리고 약간 스몰 토크.
스몰 토크.
어, 스몰 토크가 별게 없어요. 그냥 툭툭 치면 돼요.
어.
잼 날리듯이.
그, 어, 여기서 뭐, 마음에, 다- 마음에 드는 사람 있었어요? 이런 건.
그런 것도 괜찮지. 어. 오늘, 아니, 오늘, 오늘 어때요?
어.
저는 지금 한 두 번째인데 오늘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이런 식으로. 좀,
한 세 명, 네 명 앉아있어.
아, 그래? 그럼 내 얘기 말하는 게 여기도 들려?
그, 그럼요, 다.
아, 그래? 그럼 일단 제 눈앞에 세 명이 제일 좋거든요. 이렇게. <laughs> 근데 현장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즐기는 거죠.
맞아요. 음, 보통 이 대 이 또는 삼 대 삼으로 하고 많이 하고.
아, 테이블이.
네.
아, 그럼 더 좋지.
음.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가 유도되게 하는 거죠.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여기 딱, 어? 내가 이 대 이로 갔어.
음.
어? 내 옆에 남자 이 친구가 대화를 잘, 스킬이 잘 없네?
음, 음, 음.
하면은 내가 좀 더 치고 나갈 수 있어.
음. 근데 젠틀하게 양보해주는 것도 필요하지.
젠틀하게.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말하려고 하면.
어, 그런 것도 있어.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는 아니, 이 사람이 조금 숙맥이야.
음.
그러면 저는 오히려 저를 높이기 위해서 이 사람에게도 발언권을 줘요.
어, 그럼요.
어, 오늘 대화가 너무 없으신데 긴장 푸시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에 참여할 수 있게.
어.
이렇게 다 같이 대화가 참여해야지 나 혼자서만 이렇게 독선적으로 하면 그것 또한 마이너스예요.
즐겁죠. 이렇게 어쨌든 다 이렇게 즐기는 자리다 보니까.
음.
그리고, 어, 아까 얘기했듯이 메모를 잘 해야 됩니다. 기억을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메모지를 가지고 가서 뭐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휴대폰이라도 잠시 잠시 메모를 좀 해놔야 돼요. 아, 이 사람의, 어, 이름, 나이나 좀 지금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해놓으면
아, 근데 그건 내 스타일 아니긴 한데.
해놔야 기억이 난다니까.
음, 그 정도로 많구나.
많기도 하고 시간이 지나면 대화를, 대화를 많이 하기도 하고 이제 지치고 막 짬뽕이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그리고 이제 신뢰잖아요. 내가 이 사람에 대해 기억을 못하면. 그래서 좀 기억을 잘 하기 위해서 메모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꿀팁이네요.
네.
메모장을 챙겨가야 되나? 저는 약간 휴대폰보다는 좀 더 아날로, 아날로그적으로.
휴대폰, 휴대폰 있으니까. 네. 아, 수첩 딱 꺼내가지고.
음, 음. 근데 <laughs> 디지털.
그러면, 그러면 그 나는 솔로의 뭐지? 어떤 그 특정 캐릭터를 가진 분 있잖아요. 성함. 상철이나.
음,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제가 나는 솔로 잘 안 봐서 상철이 메모를 하나요?
몰라요, 몰라요.
음,
어쨌든 좀 독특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목을 끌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겠네.
음, 아니면 뭐 이렇게 마음에 드니까 번호 좀요 이렇게 해서.
음. 아니면 그 사람, 그 사람이 얘기할 때만 메모해. 어때요? 그거 너무 돌직구인가?
어, 괜찮지. 내가 그만큼 이, 어, 상대방이 마음에 들었어.
집중하고. 네.
그럼 딱 눈 마주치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약간 면접 보듯이. 지금 잘 하셔야 돼요. 지금 면접 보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장난도 쳐도 되고.
네. 다른 사람, 다른 분 얘기하면 덮어.
음, 그거 얘기해보세요 하면서 다 듣고. <laughs> 근데 이거는 다 정답이나 오답이 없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음. 어쨌든 그 대화를 함에 있어서 질문을 좀 잘 던지고 혼자 막 얘기하는 것보다 이걸 좀 잘 이끌어내야 된다.
음,
유머스럽게. 그게 좀 중요할 것 같다. 우리는 또 인생에 대한 성공 이런 대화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우리 연애 시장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이 효율만 따지는 게 맞나?
아,
이런 의문도 안 가질 수가 없어요.
음, 어, 아, 아까 헌팅 이런 게 아니고, 음,
낭만이잖아요. 에프남자님은. 그쵸. 이렇게 우리가 예전에는 그래도 로테이션 소개팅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없었죠, 그런 건.
네. 친구의 친구랑 좀 자연스럽게 만나는 자리에서 그런 자리에서도 이 사람이랑 대화를 오래 했단 말이죠. 하루 종일 집에 가기 전까지 했어요. 술 먹고 놀면서.
맞아요.
근데 지금은 십 분, 십오 분 만에 이 사람을 알아내야 되는 그 효율을 따지고 있단 말이죠. 음. 낭만파인 F 남자님으로서
음,
이게 성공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런 효율만 따지면서 만나는 게 맞는가?
아, 이것 또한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오,
지금 말씀하시는 게 원래 그런 것조차 안 하는 사람들이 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우리 이렇게 막 성공하려고 막 책을 보거나 하면 결국 실행력과 데이터잖아요.
오, 음, 실행력. 아,
로테이션 소개팅을 나가면 오히려 좋은 거지. 나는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해서 한 명의 만약에 여성을 알았다면 로테이션 소개팅 나가면 열 명을 알게 되는 거니까.
음, 음,
그만큼 데이터가 쌓이기도 하고, 제가 과거에는 주변 사람들밖에 못 만나는 그러한 환경과 문화 그리고 기술의 한계로 인해서 정말 주변 사람들만 볼 수 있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다들 눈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유튜브라는 어떤 정보의 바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전국적으로 모이게 되는 이러한 소개팅들 더 좋은 거죠.
음, 음.
로테이션 소개팅 나가서 데이터 쌓고 경험하고
오, 데이터 쌓고 만나고 확률 높이고.
확률 높여야지.
응. 맞아. 그렇게 데이터 쌓고 그러다가 나랑 맞는 사람이 딱 나타날 수 있는 거고, 안 나가보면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맞아. 항상 인생 다 산 사람처럼 그 나가서 뭐 하겠노?
나, 나처럼
그리고 너, 너, 아니, 티남자님 <laughs> 항상 그랬잖아요, 항상. 근데 그러면, 그러면서도 이제 나가시면서 실행력과 데이터를 잘 쌓고 계시잖아요.
해서 뭐 하는. 음.
인생에 있어서 성공의 길을 가고 계신 겁니다.
뭐 한번 해보면 또 재밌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그 십 분, 십오 분을 또 너무 효율로만 보기에는, 어, 그 시간에 집중을 그 잘 하고 그 시간을 잘 쓰고 오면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렇죠.
네.
조심해야 될 건 여성들을 너무 많이 만나잖아요.
음.
약간 뭐, 그, 좀 속되게 얘기해서 쇼핑하듯이 뭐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아, 막 고르는 마냥.
나중에 지친다고 하시니까 그럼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거든요.
아,
약간 영혼이 나가서.
음, 음,
항상 성공한 사람들의 attitude는 끝까지 집중하고 진심을 다하는 것.
음. 체력이 다네.
체력이 다죠. 운동도 해야, <laughs> 운동도 해야겠네요.
음.
그게 아무튼 중요하다. 제가 봤을 때는 안 나가봤지만 끝까지 집중해서 어, 열 명의 여성분들을 알아가는 것. 그냥 그렇게 목적을 가지면 될 것 같은데, 뭐 내 여자를 만들겠다라기보단.
보다는.
음. 그래서 뭐 결론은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잖아요.
최소한 나가면
시도라 도전이라도 해야죠.
음, 여성 열 명은 알 수 있다.
내 취향이 또 어떤 사람인지 알 수도 있는 거고, 내 취향이 아닌 사람도 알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만나봐야 알 수 있어요.
그쵸?
음.
혹시 이제 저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효율 괜찮다 아니면 너무 정이 없다 이런 생각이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댓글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로, 로테이션 소개팅 나갈 때 뭐 코디법이라던가, 음,
네. 아, 어, 좋은데? 옷 좋아하잖아요.
뭐 좋아는 하죠.
네.
근데 그 호불호가 갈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근데 티남자님 또 저랑은 조금 다르니까 스타일이.
댄디.
그렇죠. 그럼 우리 둘 정도 합치면 어느 정도 이제 취향이 다른 둘이서 얘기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뭐 저 유튜브 보면 이렇게 코디하는 것처럼, 아, 우리가 그게 소화가 될까요?
룩, 룩북 이런 걸. 아, 그건 안 될걸요.
<laughs> 아니면 차라리 뭐 말문을 틔울 수 있는 뭐 주제 이런 거 어때요?
어, 어떻게 대화를 좀 잘할 수 있을지.
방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죠.
네.
제가 뭐 잘하진 않지만 뭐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릴 수도 있으니까. 티남자님 생각도 그렇고.
음, 맞아.
왜냐하면 대부분 과묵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많아요. 그 만남 오면은, 로테이션 소개팅 오면은 좀 진지하지 않았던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짧은 시간을 봤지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더 너무 몰입하시는 거야.
음,
마음은 진지해도 약간 여유가 보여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시는 거죠.
여유, 여유 중요하죠. 어쨌든, 그 아니면 이제 로테이션 소개팅을 가보신 분이나 아니면 앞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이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거를 또 영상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
음, 오늘 뭐였지? 아, 로테이션 소개팅에 대해서 주제를 다뤄봤는데 미흡하지만 경험담을 토대로 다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신뢰성 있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남녀분들이 <laughs> 성공하는 연애 되시길 바라고, 다음에도 재밌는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